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람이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 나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나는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다. 나는 뛰어난 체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오늘 하루가 매우 기대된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마음 먹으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나는 지금 필요한 모든 것을 갖췄다. 나는 늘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 나는 언제나 운이 좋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나는 혼자서도 강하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나를 믿는다.